여기가 지금 강남구 자곡동에 있는 보블릭 매장에 저희가 직접 나왔어요.
보블릭 매장입니다. 어.
제가 이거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진짜 한 육 개월 이상인가 더 고생했던 것 같아.
네. 어,
지인, 인맥 막 다 동원해가지고.
이제는 어떤 인테리어 소품과 가구계 사람들도 멱살을 잡는.
그럼요. 자, 지금 쭉 한번 매장 보세요.
다.
여기가 보블릭 매장이고요.
네네.
시간이 되시면 나중에 여기에 언제든 오셔가지고 인테리어 구경하셔도 되고, 워낙 사장님이 친절하셔가지고 아예 이렇게 설명도 되게 잘해주실 거예요.
음. 음. 저희 그럼, 음.
저희가 지금 제가 제 인스타에다가 몇 번, 한 두세 번 정도 올렸어요.
네. 아, 사진 봤어요. 네.
예, 그랬는데 벌써 지금 사실은 매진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몇 개씩 빠진 게 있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요즘에 수입 인테리어가 들여오는데도 엄청 걸려서 만약에 좀 인기 있는 핫한 아이템을 지금 산다 그래도 직접 뭐 배송 내일이요 옛날 같은 시스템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육 개월 기다리는 거 너무 많고, 그다음에 이런 수입 제품들은 배송이 무료 배송인 케이스가 거의 없어요.
맞아요. 어. 음.
그러니까 이런 그 배송비가 생각보다 많이 드는데, 네, 저희는 무조건 무료 배송.
배보다 배꼽이 큰 경우도 가끔 있어요. 네. 네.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카드 할인 중복, 그다음에 자체 할인 들어가고 이게 막 겹쳐요.
어. 음.
그래서 진짜 어디에서도 이런 가격이 힘들지 않을까 싶은 걸까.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주셨어요. <laughs> 자, 그리고 잠깐만 구경을 보시면 이런 스탠드 저희가 하고 싶었으나 아예 물량이 없거나 수입을 기다리려면 진짜 이건 천만 원, 이 대리석 테이블은 천만 원, 이런, 이런 것들은 저희가 포기했어요.
음.
어, 이런 것들은 지금 포기해서 아쉽지만 여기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사실 저희가 너무너무 방송을 하고 싶었는데 다 너무 비싼 것들이 많아.
아.
저 조그마한 의자도 엄청나고.
일단은, 일단은 진품에 앉아볼 수 있는 그런 게 훌, 저희 경우가 되게 흔치 않거든요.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근데 저쪽에 긴 것도 있어요.
그죠?
아, 와, 근데 한번 앉아봤는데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여기 이쁜 게 사실 너무 많아. 이 소파도 사실은 진짜 예쁜데 너무 비싸서 도대체 할 수가 없어요.
네.
이 소파도 그렇고, 저도 지금 여기서 사고 싶은 게 아르노랑 컴백이랑 아르노.
어.
제가 지금 컴백 체어 지금 사각형에 앉아 있는 거고요.
정말, 정말 그렇게 카메라에 의자가 일도 안 보이게 정면으로 앉을 거예요?
내가 다 이렇게 가렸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좀 옆으로 앉아서 하거나 의자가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스툴?
네.
그러니까 어, 확실한 거는 우리가 테이블 높이를 얼마나 높이 쓰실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냥 데스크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높이에는 충당한 의자?
근데 보니까 이게 가격이 이제 서로 이십만 원대잖아요.
음. 음.
근데 어차피 별로인 의자를 사도 비싸요.
의자는 비싸요.
의자는 그냥 웬만하면 비싸.
어.
그래서 식탁 육 인용을 하면 사실은 테이블 가격보다 의자 여섯 개 가격이 더 비-, 완전 더 비싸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어차피 의자들은 별로인 것도 비쌀 바에야 조금만 더 신경을 쓰셔가지고 오리지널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제가 아까 그 검색할 때 찍어봤는데 아, 주소를 어떻게 찾아서 찍어야 되나?
네.
근데 아니, 아니고요.
그냥 보블릭.
여러분, 보, 보블릭이라고 그 내비에 치시면 바로 주소가 나오거든요.
네. 치시면.
그러니까 오셔서 아까 어떤 분이 여기 쇼룸 보러 오시려면 예약하셔야 되냐고 물어보셔야 되는데 네, 점심시간, 식사 시간만 피해서 오시면 되는 거죠.
네.
식사 시간에 오셔도 되죠?
네네.
누군가는 있겠지, 누군가.
식사 시간에 오셔서 보시고 바로 옆에 또 맛집이 있더라고요.
아, 망강.
아, 만강. 예, 맛집이죠.
네네.
네, 조용히 해요, 일단.
아.
네네네.
<laughs>
네네네, 조용히 해요. 그러면은 스파게티도 삼 종이 있어요.
네, 삼 종
저희가 이제 armchair가 있고, 그냥 스탠다드가 있고, 스툴이 있는데, 뭐, 뭐 하시겠어요?
술이 있고. 네. 저는 암시요.
저도 armchair요.
아, 예.
하, armchair.
어, 왜냐하면 이게 정말 작품이거든요.
음.
실제로 모마 미술관에 이게 그냥 잠깐 전시가 아니라 영구 전시 작품으로 선택이 돼가지고 현재도 영구 전시가 돼 있는 제품이에요.
음. 어.
근데 요즘 이런 것들 하나 소장해 두시는 거 부럽습니다. 완전
음, 이거는 거의 뭐, 어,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 어느 곳에서는 작품으로 전시가 되는 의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회에 좋은 가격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보관하시기도 좋고 요렇게 지금 딱, 어, 요렇게 지금 딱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거 의자 진짜 이렇게
그래서 보관하시거나 사용하시거나 이런 게 너무 괜찮고, 이거는 예약 배송이에요.
음,
겨우겨우 구해와서 요즘에는 다들 이쁘다 싶으면 육 개월 정도는 대기하셔야 되는 게 기본이라서 요거는 기다리시고, 나머지 유색 칼라는 지금 당장 배송이 가능한.
음.
엉덩이가 파여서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맞아요. 지금 요게.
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솔직히 가품으로 여러분들 만나 보신다면은
가품으로 이 사이에서 인기가 너무 많아 좀 나왔죠?
맞아요.
어.
근데 이런 것들이 보-, 결국에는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은 이런 돌아가는 힌지 이음새부터 만듦새, 전체적인 만듦새, 그리고 이런 이제 그 이거의 얇기에서 이제 차이가 나는데 맞아요.
그지? 근데 요런 데서 다 이제 까스텔리, Made in Italy 요런 것들이 다 새겨져 있잖아요.
음, 음,
여기를 보시면 다 새겨져 있어서 요런 것들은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음,
이런 것들.
음,
와, 작품이죠. 이것도 작품이에요, 사실은. 이거는 여러분 큰 거 같은 경우에는 내쏘거든요.
음.
근데 굳이 어디 위에다가 올려놓지 않으셔도 되고요. 바닥에다가 놓으셔도 너무 예뻐요.
아, 저는 솔직히 이건 바닥이 더 원추인 것 같아요.
그지?
네.
난 이게 너무 예쁜 거야.
어.
요거는 진짜 어디 선물하시기 너무 괜찮아. 이게 두 가지 칼라 있어요. 오렌지 칼라. 근데 유명한 거는 사실 오렌지가 완전 눈에 띄다 보니까. 또, 아, 여기에 지금 어차피 오렌지 칼라에 아르테미테가 있으니까 요거 보시는 거.
네. 여러분, 이래도 깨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래도 깨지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요거 좋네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예.
이게 무슨
저희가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이 제품의 duration을, duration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정도의 깡 가지고 라이브를 해야 되지 않나.
박수 한번 주세요라니. 아, 웃겨라.
뭐 약간 이런 느낌. 예, 예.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자, 아, 괜찮았어. 아주 자연스럽게 지나갔어.
자연스러웠어.
어, 자연스러웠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자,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각자 최애를 조금 뽑아볼까 봐요. 저는 음, 알렉스.
저는, 어, 뭐, 아, 먼저.
오, 우리 아, 훈훈하다, 훈훈하다.
아, 그럴까요? 어, 찌, 어, 어, 찌찌뽕. 어, 찌찌뽕. 어, 동지현 찌찌뽕. 방송 끝날 때까지 말하지 마.
<laughs> 그러면은 우리 가위바위보 할까요? 자, 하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야? 뭐야? 저는, 저는 솔직히 스파게티 armchair.
아.
패밀리 소파가 있고 삼 인용, 사 인용 소파가 있어도 꼭 이런 싱글 체어는 하나씩 있으면 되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저도 우리 집에 있는 소파 마고 체어가 처음부터 막 삼 인용을 산 게 아니라 일 인용씩 사다가 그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면 오늘 지연님의 one pick은 무엇인가요?
저는 플리아 체어랑 조명 같은 경우에는 아르테미데.
음.
전 너무 원래부터 사고 싶었던 거였어요.
음. 네네네.
어. 그다음에 보블릭에서도 사실은 저희한테 워낙 디스카운트를 많이 해주신 거라서 이 행사를 계속할 수는 없어요.
음.
인사해야 된대요. 어, 어, 인사해야 된대.
인사해야 된대요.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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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지금까지 남태령 귀신이었습니다. <laughs> 바이.